화를 내잖아? 화를 내면
말씀하세요. 네.
화를 내잖아? 화를 내면
네네.
화를 내면 야, 되긴 되는 거냐?
응, 이제
얘기하다 보면은 투닥거리고 있고 투닥거리고 있고.
아, 튕길 뻔했네.
아이고.
말씀하세요.
말씀 계속 하세요, 형님. 그래서요?
야, 뭔 얘기를 하라는 거야? 흐름 다 끊어놓고.
짜증을 냈었는데 어떻게 말씀하셨다고?
아, 그 다 흐름 다 끊겼는데 뭔 얘기를 하라는 거야?
아, 괜찮아요.
아, <laughs> 정말.
에휴.
들을 자세인데.
네네, 들을게요.
아, 듣고 있어요.
아, 예를 들어서 만약에 결혼 생활에 서로 <laughs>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말 들어야 되니까.
야!
날이 더우니까.
야! 야, 가자!
날
가자. 야, 야, 가자. 야, 야. 나는 가. 가자, 안 되겠다.
아까 들어올 때 이 그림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
제 자화상이에요.
이게 뭐냐 이게 뭐.
자화상이에요.
아, 예.
아, 저거 근데 밤에 보면 무섭겠다, 야. 아이고.
귀신 쫓아요.
얼음이 다 없어요, 이제.
없어, 없어.
네.
빙수 같은 거야?
이게 바로 야관문 빙수. 생식 기능의 자칭 사랑꾼 형님들의 이미 죽은 활력 벌떡 세워줄 마성의 약초. 오늘 밤은 시원하게 밝혀줄 열려라 야관문. 야관문액을 넣은 거예요. 야관문 100%. 이게 바로 야관문 빙수. 생식 기능이 좋아요. 생식 기능. 생식 기능.
니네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는 거야?
야, 이거 우리 먹이는 쇼네 진짜.
야, 진짜 이제
아니,
이건 무슨
알겠네.
아니 야관.
나이를 먹고 무슨 야관. 야, 우리 이런 거 먹을 나이 아니야.
아니 젊은 사람들도 먹어야 돼요. 젊은 사람들도 먹어야 된대.
괜찮아.
발끈하는 게 더 이상해.
아니 지금 이 저걸 몇 번을 얘기한 거야.
아니 우리는 어릴 때부터 관리해야 돼. 지금 있을 때 지켜야 돼. 있을 때.
야, 있을 때 지키면 지금 없냐, 그러면? <laughs> 뭐 향후에 한 10년 뒤에 없어지냐?
퇴화되기 전에 지켜야 돼요.
이게 태화돼?
야, 돼야 되기는. 야, 이씨.
야, 무슨 야 도롱뇽 꼬리도 아니고 <laughs> 우리가 뭐
야, 이씨. 없어지겠다, 그러지. 야.
어디 가지?
이거 돌려서 이렇게 껴봐.
야, 밑에 옆으로 다 샌다.
야, 그리고 이거를 니네가 보면서 갈아야 되지 않아?
야관문이.
야, 객관적으로 여기 앉아서 뭐 봐봐. 먹고 싶겠냐고.
와, 정말 대단하다. 진짜 맥이네.
야, 야.
야, 이게, 야. 근데 이걸 먹으라고 주는 거야, 지금? 와, 정말 대단하다. 이게 뭐냐, 도대체.
어떤 의미야, 이게?
생식기에 좋은.
이 명란이 형님 생식 기능이 좋아요.
야, 괜찮다고.
야, 이게 생식기 쇼야? 쇼야?
괜찮다고.
생식기 쇼냐고.
야, 괜찮다고.
야, 이게 생식기 쇼야? 이런 빙수 같으니라고 정말 이거.
아,
이건
아, 진짜 맛 진짜 그지 같네. 아,
아, 이거 별로예요? 아, 이거 별로예요?
뭐야? 야, 이건 뭐야?
맞다. 아, 이거 별로예요? 별로예요?
야,
맞다.
야관문이잖아요, 야관문.
야가문이 아니고 얼음이 깍두기만 한 게 들어왔어.
그냥 못 먹겠다, 못 먹겠어, 씨.
얼음도 안 갈리고.
이란, 씨. 이거를 매기는 쇼에 내가 진짜 와가지고, 야,
아! 둘이서 정성스껏 붙잡고 한 게 이거야?
그냥 물을 줘, 그냥.
야, 근데 야, 이거 한 잔 더 줘봐라, 이거. 이거
생각나세요?
생각나죠?
어?
이게 중독성이 있다니까.
이야.
은근 희한하네.
야, 이게 맥히네.
너, 야, 너 생식 때문에 그러면 이게 씹어 먹어. 오도독 오도독 씹어.
야, 무슨 생식기 때문이야.
오도도오도 씹어.
아니, 이게 넣고 갈아봐봐.
아, 이게 우리.
괜찮죠?
괜찮지?
괜찮죠?
괜찮지? 이거 우리가 곱게 갈아보자.
그래.
야, 잘 갈아봐봐.
잘 갈을게요.
아니, 내가 이게 뭐냐면 입에 이렇게 오래 있다 보니까 은은하게 야관문 그 향과 함께 이게 고개 조개 좋네.
괜찮죠?
그리고 위에 올린 거.
저거 봐, 내가 아까 여기 튀어나온 이거 있지?
안 갈려.
이런 얼음 씹었다니까 내가.
아, 이거를 그러면 한 번 다시 갈아야겠다.
이게 이 얼음 기계가 잘못된 게 아니라 얼음을
이거를 다시 갈아야 돼.
아, 이걸 다시 간다. 이러면 물 될걸?
야.
아니야.
아니, 그래도 한 번은.
이러면 물 될걸? 이러면 물 될걸?
야. 내가 볼 때 네가 메인이다.
오, 맞네.
아, 그래? 갈려?
아, 좀 낫네, 좀 나아.
네가 메인 셰프야.
아, 다.
좀 낫다.
그래, 됐어, 됐어.
아, 좀 낫네, 좀 나아.
네가 메인 셰프야.
아, 다.
좀 낫다.
그래, 됐어, 됐어. 거기다 아까 그 유자 있지?
생식 걱정되면 다진 마늘 올려도 돼.
야, 무슨 뭐 생식기 쇼야.
아니, 근데 이게 제가 형님 야관문 주를 좀 먹어봤거든요?
어.
진짜 효과 있더라고요.
효과 있어?
말로 다 할 수 없는 효과.
아, 그래?
깜짝 놀랐어요.
야관문이?
말로 얘기해봐, 그래도.
얘도 너도 좀 줬잖아.
형이 저 주셔갖고 저도
진짜 그래?
내가 야관문주를 전문주를 해서
야관문이 그래?
저 모르겠어요.
형님
플라시보인지 모르겠는데
깜짝 놀랐어?
플라시보일 수도 있는데 잠이 안
플라시보 잠이 안 와요. 그래?
야관문이 그래?
달라.
아, 달라.
깜짝 놀랐어요. 어?
야관문이.
대학생 된 느낌? 대학생 된 느낌? 아, 빨리 녹기 전에 드세요.
바로바로 됐어요.
아니야. 아, 용만아.
녹을까봐, 녹을까봐.
네가 고민이 많았구나. 고민이 많았네. 괜찮아? 어때?
야, 미안한데 이거 좀 달달한 거 없냐?
아, 저희는 준비한 것만 당일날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아, 그래? 야, 이게 지금.
아, 저희는 준비한 것만 당일날 드릴 수
아.
아, 그래?
있어요.
뭐야, 그거? 뭐야, 그거?
아니, 그게 아니고
포도네, 포도. <laughs>
아이고, 아이고, 저거 하나 못 듣는데 뭘 하겠다고? 아이고, 저거 하나 못 듣는데.
이것도 뭘 먹이려고? 그것도, 야, 그것도, 야, 야, 씨. 이게 뭔데, 그러니까. 이것도 생식기에 좋냐?
이게 진짜 구하기 힘든 거야.
뭐야, 이거. 뭐, 야, 뭐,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뭐, 웬만하면 택배 시키면 다 오는데 뭘 구하기 힘들어.
먹어봐. <laughs> 먹어봐. <laughs>
오! 너 오늘 미안하다고 사과하라고 그러는 거야? 네가 먹이려고.
응? 어?
야, 니네 먹고 안 되겠다.
이거 뭐야? 이게 뭐예요?
어? 이게 이름 뭔데?
이게 뭐 하자는 거야?
처음 먹어봐.
이게 뭔데 그러니까?
이게 귀한 건데 보리수 열매인데? 한 마트에도 없는 거야.
야, 보리수.
왜 없는 이유가 있겠지. 왜 없는 이유가 있겠지.
보리절면 뭐 좋은, 그래. 좋은 거니까 니는
고혈압하고 당뇨에 좋은 식차예요. 이래야 형 차이 잘 나와요.
아, 이게?
예. 전분과 얘를 섞어서 부으면 끝입니다. 100% 감자전. 아니, 뭐 하는 거야? 야, 그 전분 다 버렸네.
바지 꼭 먹어야 돼?
다 올리려면 밀가루 전분 하나 안 들어가. 탈모에 좋은 음식. 콩. 이 명란이 형님 토코페롤 성분 때문에 생식 기능이 좋아요. 아는 요령이 있겠지? 이게 야관문 빙수. 생식 기능에
이게 왜 맛있지? <laughs> 나 희한하네.
야, 현무야, 맛없다 그러고 싶은데 맛있다.
예.
진짜.
와, 너무 신기하다, 전현무.
근데 얘들아, 나 배고파.
아, 진짜요?
아, 뭘 먹인 거야?
아니, 아까 솔직히 이거 우리가 먹다가 안 먹었잖아.
배고파요? 예. 짜?
야, 이것도 짜고 이것도 짜잖아.
아,
이런 조합이 어딨니?
배합이 좀 안 좋지.
빨갛고 빨갛잖아.
아, 그래요?
음식 조합이.
야, 네가
아.
여기에, 그러니까.
맞았네. 여기 아까 사골국 같은데 딱 떠갖고 파김치 얹으면 맛있지.
그럼.
그 백탕으로 하나 급하게 끓여드릴까?
빨간 거에.
뭐라고?
백탕으로 한번 급하게 끓여드릴까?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네.
괜찮아.
파김치 맛있었어.
아니, 저 가져가실래? 네, 가져가세요.
다음 손님 오면 또 주려는 뭐 그런 거 아니야? 괜찮아?
그런 것도 있었는데 또 안 그러면 되니까 요만큼.
어우, 야, 어우, 야, 대단하다.
그래, 내가 파김치를 좋아하거든.
이 파김치는 형님 파는 파김치가 아니에요.
아, 파김치 하나 마음에 들더라.
와이프 좋아하겠다.
내가 이거 좀 좋아.
지금 사실 1회잖아. 근데 0회 같이 생각을 하고 우리 뒤에 손님들은 이런 실수 좀 덜하고 해라.
네. 명란짜글이 괜찮았잖아요.
다 맛있었어.
아, 진짜 생각보다 맛있었어. 진짜.
근데 정성을 먹었어, 우리는 오늘.
오늘 이렇게
너무 고마워. 아, 너무 고맙다.
너무 감사합니다. 수고했다. 잘 되길 바랄게, 진짜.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형님들.
뭘 감사해.
그래, 아이고, 야.
갈게.
아이고.
갈게.
가, 가, 가.
들어가십시오.
야, 날씨. 뜨끈할 때 들어와서, 야, 선선하다, 이제.
아, 야, 야.
나 들어가, 잘 챙기시고, 형님.
그래.
야, 어디 가서 먹자, 뭐. 그러니까.
쟤는 요리하면 안 돼.
쟤는. 아.
형, 이만하면 성공 아니에요?
성공이지.
완전 성공한 거 같은데?
어우, 야.
아, 우리 디저트만 아니었어도 성공했는데.
예, 이게 얼터로 메뉴를 좀 만들어야겠다.
아, 근데 짠 것과 짠 거의 조합이 또 안 될 거라고는 몰랐어요. 맛있으면 될 줄 알았는데.
저 파김치 안 가져갔네.